무려 천 건 이상의 연구를 통해서 암을 일으키는 것은 전 세계 영양학자들이 공통적으로 좋다고 알려진 음식들이 있습니다. 과일, 채소, 그리고 콩, 버섯, 양파, 씨앗류, 견과류입니다. 이 음식들은 일단 식단에서 많이 먹을수록 몸의 해독 기능이 좋아지고 또 이 세포에 꼭 필요한 영양을 공급해 줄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정제된 탄수화물, 설탕, 뭐 감미료를 줄이는 식습관입니다. 당연히 혈당에 문제를 일으키고 또 혈당으로 인한 혈관 질환과 뭐 당뇨 전 단계, 당뇨 비만의 문제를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공통적으로 하는 이야기는 동물성 단백질을 십 퍼센트 이하로 줄이는 겁니다. 어, 동물성 단백질을 이십 퍼센트 이상 초과했을 때 다양한 뭐 심혈관 질환과 암의 원인이 된다는 연구 결과들이 사실 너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계보건기구는 전 세계인들이 더 나은 건강 상태를 만들고 더 나은 건강한 미래를 만들도록 하기 위해서, 어, 건강한 음식을 먹도록, 그리고 건강한 몸을 만들 수 있도록, 어, 뭐 과일, 채소를 하루에 꼭 사백 그램 이상 먹도록, 어, 추천을 하고 있고, 또 정크푸드, 패스트푸드 섭취를 줄이도록, 뭐 담배나 이 술을 또 광고하지 않도록 이런 조항들을 예, 같이 만들어서 전 세계인의 건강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패스트푸드는 한번 먹으면 또 계속해서 그 음식을 먹고 싶은 갈망이 생기고 중독으로 빠지기 쉽습니다. 그래서 패스트푸드를 너무 먹고 싶다 할 때 먼저 영양 밀도가 높은 음식, 고영양식품을 먼저 섭취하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아, 햄버거를 먹고 싶다 이럴 때, 아, 먼저 과일을 먹어야지, 또 견과류를 먼저 먹어야지, 좀 채소 샐러드를 먼저 먹어야지 라는 순서를 조금만 먼저 당겨주고 그 다음에 패스트푸드를 선택하게 되면 이전에 느꼈던 맛보다 상당히 그 맛이 좋지 않다라는 것을 좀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밀도가 높은 음식, 과일, 채소류, 견과류, 씨앗류, 콩 이런 음식들을 좀 많이 섭취하는 노력 필요합니다. 이제 과일, 채소를 많이 먹고 또 비건이나 채식주의자들이 그러면 단백질이 부족하지 않냐 이런 얘기들 사실 많이 할 수 있는데요. 완전 비건식으로도 사실 충분한 단백질을 얻을 수 있습니다. 녹색 채소에도 칼로리당 식물성 단백질이 많이 함유되어 있고요. 뭐 콩에도 버섯에도 또 견과류에도 씨앗에도 이 단백질이 부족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식물들을 많이 먹을수록 단백질은 충분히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굉장히 이 부분이 좀 어려운 문제입니다. 그래서 닭고기, 뭐 생선, 달걀, 뭐 이런 단백질들을 얼마나 먹어야 될까 이렇게 질문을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유인원의 먹이에서 좀 답을 찾고 모유에서 좀 답을 찾았습니다. 유인원들이 과일, 채소를 주식으로 먹으면서, 열매를 주식으로 먹으면서 어, 곤충을 먹는 비율은 오 퍼센트입니다. 총 칼로리의 오 퍼센트만 동물성 단백질을 섭취하는 거죠. 또 모유 속에도 어, 단백질의 함유량 자체가 사실 오에서 칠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어, 포유류는 새끼에게 절, 정말 적합한 에너지를 모유를 통해서 공급을 해주잖아요. 그런데 사람의 모유 속에는 단백질의 함량이 생각보다 굉장히 낮죠. 그래서 예, 단백질 자체는 총 열량의 십 퍼센트 미만을 추천을 드리고, 만약 동물성 단백질을 얼마나 먹어야 될까? 역시 유인원처럼 오 퍼센트 먹으면 이제 충분하다라고, 어, 이야기를 드립니다. 실제 저의 경우도 뭐 달걀이나 생선이나 뭐 가끔 먹는 오리고기 이런 것들을 뭐 늘 챙겨 먹지 않아요. 그냥 일주일에 뭐 한두 번, 두세 번 먹고 싶을 때 그냥 먹는 저-, 기호식품으로 먹는 정도이기 때문에 이 단백질은 식물을 통해서도 충분히 얻을 수가 있고, 동물성 단백질은 오 퍼센트 미만으로 먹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세계암연구재단과 미국 암협회에서도 무려 천 건 이상의 연구를 통해서 암을 일으키는 것은 육류가 많은 식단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동물성 단백질은 주식으로 먹을 것이 아니라 정말 기호식품 정도, 예, 차선책으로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동물성 단백질 속에 들어있는 성장 호르몬이 세포 분열이나 복제를 굉장히 촉진시키고 암을 많이, 어, 일으키는 원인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육류는 저는 최소로 기호식품 정도, 만약 고기를 드신다라면 방목한 환경에서 풀을 먹고 자란 소, 어, 이렇게 좋은 환경에서 자란 동물들을 소량 선택해 주시고, 뭐 생선도 중금속 오염이 있기 때문에 좀 우려가 되죠. 또 달걀도 뭐 매일 하나씩 드시는 건 큰 문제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기호식품 정도로 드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요즘 바다가 오염이 돼 있죠. 바다에 다양한 중금속이 오염이 돼 있기 때문에 바다에서 자란 생선의 경우 수은이 오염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사실 확인하기 어려운 부분이죠. 이런 수은 오염이나 다양한 성분들로, 화학 성분들로 오염이 되어 있기 때문에 채소로 섭취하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특히 크기가 클수록 작은 물고기를 또 먹기 때문에 몸에 또 이 수은이나 여러 중금속이 같이 쌓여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큰 어류보다는 작은 생선을 추천을 드립니다. 생선을 자주 먹은 여성일수록 그렇지 않은 여성보다 이 수은의 함량이 무려 일곱 배가 높다라는 통계가 나왔습니다.
특히 미국에서는 어, 임신한 여성들은 아예 생선을 먹지 않도록 어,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수은 중독으로 인해서 생길 수 있는 위험은 뇌 손상입니다. 또 기억력이나 학습력에 또 여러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까요. 매일 생선 먹는 습관이 있으시다면 절대적으로 좀 조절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종합 비타민도 크게 좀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정말 어떤 원료의 출처를 알 수 없는 예, 화학물질로 만들어진 그런 합성 비타민, 화학물질을 줄이면서 천연의 물질로 만든 천연 그런 비타민 영양제들이 있습니다. 어, 먼저 이 합성 비타민 미네랄의 경우에는요, 사실 이 석유화합물로 만들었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몸에 도움이 되는 성분들이 적습니다. 그래서 세포가 오히려 손상이 될 수가 있고 또 간이나 신장을 공격할 수가 있습니다. 천연 추출물로 보충제를 먹는다고 해도 가장 일 순위로 우리가 먹어야 되는 음식은 진짜 음식이죠. 네, 뭐 비타민씨를 모아놓은 것들이 위급하게는 도움이 될 수 있지만 뭐 사과 한 알, 뭐 키위 한 알, 뭐 오렌지나 귤 안에는 비타민씨만 있는 게 아니죠. 각종 비타민과 각종 미네랄 뿐만이 아니라 그 열매가 가지고 있는, 또 채소가 가지고 있는 그 음식에는 사실 수천 가지 성분이 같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다양한 식물 영양소뿐만 아니라 이 효소도 있고요. 뭐 이름이 없는 다양한 식물 성분들이 같이 있는 거죠. 원래 이런 음식들을 먹을 때 사람의 몸은 좋은 영양소를 흡수하면서 병에 걸리지 않는 몸으로 만들어져 있는 거죠. 어, 실제 과일, 채소를 주식으로 먹었던 수렵 채집인들의 경우 어, 농업혁명이 시작된 이후에 예, 밀과 쌀을 주식으로 먹는 사람들보다 훨씬 키가 크고 뇌 용적도 크고 다양한 질병에 걸리지 않았다는 것을 인류학 자료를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충제로 먹는 것보다는 가장 일 순위는 진짜 음식을 그대로 먹는 것을 먼저 추천을 드립니다.